개혁신당 인물탐구 시즌3. 오늘은 송창훈 용인시 정당협위원장님을 모셨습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당원 여러분. 용인시정 당협위원장 송창훈입니다. 오늘 이렇게 공식적으로 당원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는 건 처음인 것 같은데 이렇게 인사드리게 돼서 너무나도 반갑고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나라의 어떤 선거제도 하에서는 3당에 오신다라는 선택이 쉽지 않았을 텐데 개혁신당에 합류하게 되신 계기나 배경이 있으신가요?
우선 저는 이제 이전엔 정치를 하지 않고 있었던 이제 일반 시민이었고요. 제가 살고 있는 아파트에서 제가 이제 입주자 대표를 하게 되면서 이제 지역의 시의원분들, 그 다음에 이번 총선에서 후보로 나오신 각 당의 후보로 나오신 분들하고 만나면서 이제 아파트 관련해서 여러 일들을 처리하는 과정이 있었고요. 그렇게 일을 하면서 이제 지역의 시민단체 분들과도 인맥이 닿게 됐고, 이렇게 여러 일들을 처리를 하다 보니까 정치계 입문을 이제 권유를 받았고요. 그 타이밍에 마침 이제 개혁신당에서 조직위원장 이제 모집 공고가 나온 상태였고, 저는 원래부터 개혁신당을 지지를 하고 있었던 입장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 당에서도 입문을 권유를 해주시고 이제 마침 같은 타이밍에 개혁신당에서도 모집 공고가 나오니까 저는 이제 고민 없이 사실 개혁신당을 선택을 한 입장입니다.
그럼 개혁신당과 같이 이 정치 신진이신데 당협위원장이라는 직책이 사실 굉장히 중요한 업무지 않습니까? 이 업무를 수행하는 데 있어서 애로사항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본인의 포부 같은 게 있다면 이야기해 주십시오.
이게 사실 당협위원장에 하는 일이 이제 그 지역에서 당원협의회를 구성을 하고 당원협의회를 운영을 하면서 이제 각 여러 선거라던가 이런 것들을 치르는 일들을 하게 되잖아요. 근데 이제 개혁신당은 신생정당이고 각 지역별로 당원협의회가 구성이 되지 않은 상태였죠. 이제 처음부터 그 조직을 꾸려 나가야 되는 입장에서 이제 사람을 구하는 게 사실 제일 어려웠죠.
맞죠.
예. 이제 저와 함께 당원협의회를 이끌어가 주실 분들을 구하는 게 가장 어려웠고, 운 좋게도 여러분들이 합류를 해주셔서 지금은 당원협의회를 구성을 하고 있지만, 사실 이제 용인시정 지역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 지역구가 지역별로 사실 좀 특성이 다 다릅니다. 이제 동백 지역분들하고 구성 지역분들, 그 다음에 보정이나 죽전 지역분들하고 그 생활권이라던가 그 주변의 환경이 많이 다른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제 용인시정 당원협의회를 구성을 하면서 각 지역 주민들께서 이제 모두가 만족할 수 있고 당을 위해서도 좋은 사안이라던가 정책들을 만들어 나가야겠다라는 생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 개혁신당이 신당이다 보니까 기초조직이 전혀 없는 상태에서 처음부터 만들어가고 계신 역할을 하고 계신 건데, 그렇다면 이 개혁신당 당원 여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당원 여러분들도 요즘에 이제 국내 정치가 돌아가는 모습을 보시면서 많이 답답하시고 여러 하고 싶으신 말들이 있으실 텐데 저도 요즘에 흘러가는 상황을 보면 역사적으로 가장 이게 양극화가 되어 있는 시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게 서로 팀을 나눠서 같은 국민임에도 불구하고 서로 이렇게 입장에 안 맞으면 공격을 하고 이렇게 입장이 좁혀지지 않고 이런 상황이 좀 심각해지고 있는 상황으로 저는 보이는데요. 저희 개혁신당은 이렇게 양쪽으로 나눠져 있는 지금 상황에서 중간 역할을 해서 국민분들이 다시 통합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 정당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역할을 해나가는데 사실 당협위원장분들뿐만 아니라 우리 당원 여러분들의 역할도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우리 당원 여러분들께서 이제 저희 당을 이끌어가 주시는 여러 당협위원장분들을 많이 응원해 주시면 좋겠고, 저희도 그런 응원을 많이 받아서 여러분들이 만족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해주신 바와 같이 이 대한민국 양극화를 해소하기 위해 우리 개혁신당의 역할이 참 큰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송창훈 용인시정 당협위원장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